이발을 해서 좀 얼굴이 커 보이는 걸 수는 있는데 요새 보는 사람마다 살이 좀 빠졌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내가 그걸 어디서 느끼냐면 원래 찐 사람들은 알겠지만 두피에도 당연히 살이 찌고 이것도 살이니까, 그리고 발에도 살이 쪄요. 그러니까 발 등이 높아진다 그러고 발에도 살이 붙잖아. 근데 어디서 느꼈냐면 내가 살이 빠지면 발이 빠지나 봐. 신발이 지금 다 커지고, 이건 정말 나만 아는 건데 잇몸에 살이 빠져요, 여러분. 아, 진짜 거짓말인 줄 아는데 이거 내가 그때 베벌리힐스에서 얘기했는데 다 뚱뚱하면서 자기네들은 아닌 척 한 건지 뭐 진짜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잇몸에도 살이 빠져요. 안 보이는 데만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아는데 일단 신발이 여러분, 아 내가 이걸 서서 보여주고 싶은데 쓰기가 싫어요. 이렇게 봐. 벗겨진다고 이렇게 보이죠? 정말 쑥쑥 벗겨지잖아. 쑥쑥 들어가요, 이렇게. 잇몸에 살이 빠진 건 어떻게 하냐?
이빨이 빠지나요?
원래 이빨이 빠진다고? 아, 그러면 그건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거의 모든 신경이 다 빠지는 거 아니야? 근데 잇몸에 살이 빠지는 건 내가 어떻게 하냐면 원래 음식을 먹으면 이 치아에 중간에 이제 음식물이 끼잖아요. 근데 음식이 이 사이로 껴요. 여기 살이 없으니까. 입술이랑 잇몸에 살이 빠져서 여기에 자꾸 이 입술과 잇몸 사이 이 중간에 여기에 자꾸 이게 음식이 껴가지고 요새 중간중간에 물로 이렇게 헹구는 작업을 또 해야 되는, 뭘 알겠어요. 여러분들이 살이 빠져봤어야 알지. 짠! 소주를 한 잔 먹고.